Ocean view가 너무 예뻐. 가자, 오빠. 와, 최고다. 오늘 날씨가 일단 너무너무 좋아.
아.
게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차를 빌렸는데 차 내비가 안 돼가지고 수동 내비를 해야 돼. 아, 힘들어. <laughs> 자, 210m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 되게 시내다, 그지?
음.
차가 막히네. 뭐 저기 약간 해방촌처럼 되게 오름 높은 지대에 집이 많은데, 그치?
여수에서 차가 막. 와, 그러네, 진짜네.
해방촌 같아. 여기 시장 있다. 교동시장이래. 명동게장 왔쩡.
농구매장이 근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 아, 120이야 이거? 120까지 있어.
어머어머, 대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저기 대기해야 되나?
어머, 잠깐만. 대기해야 되나 봐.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자리 많은데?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먹어자.
응.
된장게장이 진짜 잘
엑스포역
서교동이야 여기?
응.
여수경찰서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홍대도 아니고 여수에도 서교동이 있어요. 우리 자취방도 서교동이었잖아. 주소 기억나? 정확한 번지수?
홍익로 오한길.
홍안로야.
홍익로 오한길이라니까. 내가 너 그때도
300m 앞
홍안로라니까.
그걸로 우기다가 나한테 졌잖아.
서교동 로터리에서 여수엑스포역
<laughs> 그랬나?
<laughs> 그것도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
여수경찰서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laughs>
아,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여수 너무 예쁘다 진짜.
나
저기 다 뭐지? 갤러리안 가는 길이라고 써져 있어.
이게 너무 예쁘다.
야, 야, 아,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 역시, 그지?
아니 같이 가자 그냥. 나는 혹시라도 좀 그런 뭐 어떻게 될까 봐.
와, 문도 완전 커. 오, 와, 네?
오, 여기 딱 그거네.
우와, 일요일이라 가지고 사람도 별로 없고 좋은 자리로 바로 주말이면 여기 다 꽉 차 있지 않았을까?
음.
그치?
뭐야, 근처도 못 앉았지.
그치? 포토존에도 줄 엄청 서 있고, 그치? 그랬을 것 같지? 그러니까 진짜 대학생이 좋아. 아, 오빠는
양념게장 먹었어.
<laughs> 양념게장 약간 얼굴로 다 먹어서, 그치? <laughs>
귀여워 죽겠어, 먹을 때만.
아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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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작.
이뻐가지고 예쁘게 먹어, 예쁘구나.
<laughs> 다 묻히고 먹는데 뭐가 예뻐?
그런 게 그게 예쁘게 먹는 거야. 예쁘다 먹잖아.
예뻐서 그것도 예뻐? 참나. <laughs> 너무 맛있다.
우리 또 그게 매력이야.
너무 맛있어. 내가 복스럽게 먹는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긴 해.
그러니까 그래 우리지.
왜냐면 아까 우적우적 잘 먹나 봐.
진짜 잘 먹더라.
<laughs> 죽을래? <laughs>
맞다.
응.
그 아이스크림 먹을 필요 없겠다. 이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 그 쑥 아이스크림보다, 그지?
아, 너무 맛있다. 고구마 라떼 진짜 최고다.
내가 여기까지 먹었던 고구마 라떼 중에서 이게 거의
최고야? 최고는 아니야?
최고인가? 최고인가? 내가 고구마 라떼 몇 번 안 먹어봐서.
<laughs> 뭐야. 근데 고구마 라떼 하니까 둘이서리가 생각, 둘이서리가 고구마를 진짜 좋아하거든.
네. 어휴, 미안해.
우리 애기들 미안해, 내가.
눈썹 내려가면
와. 오, 멋있는데. <laughs> 예쁘다. <laughs> 햇빛 많이 받아가지고.
많이 많이 먹는데?
햇빛 많이 받으면 당연히 나른하지. 오, 왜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저기야 뭐냐? 그지?
몰라.
우리 반 거 같은데? 뭔가 그지?
아니야.
빵
바게트버거를 먹으러 갑시다.
저는 오수영을 더 좋아해요.
좌수영 말고 오수영이요?
<laughs>
<laughs> 사람 이름 같은데? 오수영. 자수영 바게트버거. 우리가 감이 좋네. 바로 찾아.
자, 하나 사서 나눠 먹자, 오빠.
그럴까?
어.
그래 배 안 고프지.
이따 저녁도 먹어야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몰라. 우리는 파워에이드. 아. 맛있는데? 겉바속촉이네, 겉바속촉. 그래요. 안 흘리는데? 턱이 없으신가 봐요. <laughs>
처음 발달 좀 안 해가지고.
전 턱이 너무 발달됐는데. 그럼 좀 깎이실래요? 아.
맛있다. 겉바속촉가 진짜 정석이야.
맛있어.
양도 많고.
약간 그 옛날 샌드위치 맛도 약간 나. 그치? 약간 케첩이랑 마요네즈 섞인. 오빠 힘들지? 많아, 우리가.
아, 세 번째 날이라도 돈 하나도 안 써야 돼.
너무 맛있었어. 사만 먹고.
<laughs> 한번 먹자.
안 돼. 고마워.
<laughs>
먹고 먹어.
먹자.
안 돼. 됐어.
아유, 먹어, 먹자. 한번 먹으러 가자.
오호, 테라스가 있네. <laughs> 뚜르르르뜨. 뚜르르르뜨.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 김창식이요.
네.
엄청 조용하다.
갑시다. 오, 바로 앞이네. 빨리 가자. 안녕. 얘네 가시가 다 보여. 뭔가 회처럼 생겼어. 오호, 약간 숲속 같은 분위기인데. 난 저 피라냐가 제일 무서워.
그니까 피라냐 무섭다.
근데 저거 어떻게 잡았을까? 궁금하다, 그지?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복어처럼 생겼어. 귀엽네.
귀엽다.
근데 나랑 닮은 건 싫어.
너랑 닮긴 했어.
<laughs> 고마워.
가 오리야.
자.
어? 가오리와 오리네. <laughs> 똑같아. 쟤네랑 나랑 별로 다른 게 없다고.
오빠의 처지랑 비슷해.
어, 맞아.
갇혀서 나오지도 못하고, 그지?
맞아.
불쌍해, 둘 다.
어.
응. 이모 안녕.
니모.
와. <laughs> 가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낭만도시. 우리가 생각했던 데 여기고 가게들은 다 많은 것 같아. 그치? 가자.
아.
네.
그지 않아? 어?
왜?
콜라에 콩나물 들어가 있어.
관자, 관자.
와, 근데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하다.
응, 딱 내 스타일. 그래서 내가 삼합을 먹고 싶었어. 알겠지, 뭔가.
삼합이 우리 스타일이었구나. 볶음밥을 다 해주는 거야, 그거?
응?
볶음밥을 다 해주는 건가? 그러니까 그냥 다 해주는 것 같기도 한데.
물어보자. 볶음밥 안 먹으면 배 안 짤 것 같아.
생각보다 양이 크다.
오, 짱 예뻐. 오.
약간 이게 택시기사님이 추천하는 게 정석 코스는 아니더라도 이제 카메라 등대에서 보면은 근데 비스듬히 양을 잘 볼 수 있다고 했어요.
어. 맞아. 그러니까 저기 끝에 가서 오른쪽으로 보라고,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셨었나?
맞아. 와, 왜냐면 저기 봐봐. 이렇게 봐봐. 엄청 크잖아.
와, 저기 그래서 카페들도 많은가 봐.
그리고 약간 이걸 여기 걸으니까 어디가 생각나는지 아세요?
난 이 대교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스토리.
<laughs>
<laughs> 가자, 수원으로.
안녕.
와, 세류가 날 기다려.